라라라 저라라라 예. 잊었나요, 잊었나요? 동백꽃 피고 지던 밤 지나가버린 추억이라고 가슴에 묻고 살아요. 광안대교 불빛 아래 뜨겁게도 타오르던 사랑 상처는 만질수록 아프다고 파도는 잊으라 하네. 광안대교 이 마음 달구는 마무리 아사 아사사사사 기억해요, 기억해요. 서로의 별이 되던 밤 그날의 추억 내 가슴에만 사는 것만이겠지요. 광안대교 불빛 아래 뜨겁게도 타오르던 사랑 오늘 왜 혼자 오냐고 물어보면 광안대교 나를 울리네. 광안리에서 난 그만 갈 길을 잃었네. Thank you. 아이고, 오랜만에 불러가지고. 예. 뭐 신청곡이시셔요? 남자는 말합니다. <laughs> 무슨 말 하고 싶은데요, 남자가. 이 잔잔한 노래하면 이 시간에 손님들 막 가고 그러는데 허락을 받고 할게요. 남자는 말합니다를 저쪽에 음식관에서 신청하셨는데 이 노래 하면 집구석 갈 거예요? 안 간다면 박수 한번 줘요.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네 열다 열여 열일곱 열여덟 40명인데 여기 저 팔자야 총 좀 갖고 나와. 움직이는 사람 무조건 쏴버려. 아, 언니 담배 다 폈어? 아직 김이 덜 빠졌다. 얼른 피고 나와. 그래. <laughs> 저기가요 담배 피는 데가 아니고 왜요? 사진 찍어 놓으려고 움직이는 사람 있나 봐. 그러면 저쪽 선생님께서 신청하신 남자는 말합니다. 음악 주세요. 그러고 나서 빠른 노래 해드릴게요. 공짜라는 노래 있어요. 우리가 세상을 살면서 공짜라는 건 저는 없다고 배웠습니다. 그렇죠? 공짜는 없습니다. 다 이 산과 들에 피어나는 꽃들도 공짜로 피어 있는 게 아니고 어느 누가 뭐 하늘에서 비를 내려줬든지 어느 누가 손이 갔든지 사랑을 줬든지 해서 이렇게 피어나는 것이지 공짜는 없어요. 그래요 안 그래요? 이 세상에 공짜는 없다 그래서 공짜라는 노래 내가 한번 해드릴게. 잘 가사를 한번 들어보세요. 아, 맞구나 이러실 겁니다. 자, 다시 한번 가자. 뮤직 큐. 아세 슈루슈루 무엇을 더 말해 욕심 없이 살면 되지. 당신의 웃음도 공짜, 당신을 사랑하고 좋아하는 건 공짜. 하늘 땅 바람 소리 새소리 공짜. 얼마나 좋냐 내가 사는 이 세상. 아낌없이 조건 없이 주는 게구나. 해와 달별을 보며 꿈을 꾸는 공짜.
하늘에 피어나는 꽃도 공짜. 무엇을 더 바래, 욕심 없이 살면 되지. 당신의 웃음도 공짜. 박수 한번 주시고. 이렇게 소중한 돈 주신 우리 언니 감사드려요. 정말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당신을 사랑하고 좋아하는 거 공짜. 하늘 땅 바람소리 새소리 공짜. 얼마나 좋으냐 내가 사는 이 세상. 감사합니다. 아낌없이 조건 없이 주게 많아. 해와 달을 보며 꿈을 꾸는 거 공짜. 산과 들에 피어나는 꽃도 공짜. 무엇을 더 바래, 욕심 없이 살면 되지. 당신의 웃음도 공짜. 해와 달을 보며 꿈을 꾸는 거 공짜. 산과 들에 피어나는 꽃도 공짜. 무엇을 더 바래, 욕심 없이 살면 되지. 당신의 웃음도 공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세이세. 그래요. 내가 부르는 이 노래도 공짜 아니잖아. 엿이라도 사야 되잖아요. 그래요, 안 그래요? 못 잊을 건 정요. 아, 그거 한 곡만 해드리면 돼요? 아니면 메들리로 해드릴까요? 괜찮아요? 한 곡만이요? <laughs> 아유, 세상에 이렇게 큰 돈을 주시면서 그 한 곡만 딱 들으신다 그러네. 그러면은 내가 원래 이 메들리 쫙 해드리려고 했는데 못 잊을 건 정을 한번 해드리고 그리고 나서 메들리 해드릴게요. 그리고 우리 예쁘고 깜찍하고 귀엽고 싸가지 없는 향기가 지금 엿을 팔고 <laughs> 너 얘기한 거 아니야. 네가 뭘 예쁘고 깜찍하고 귀여워. 얘가 영도 여성이라니까. 같은 부산인데 어떻게 이렇게 숙인, 어떻게 이렇게 틀리게 생겼냐. 아니야 아니야, 너하고는 악수하고 싶지 않은가 봐. 얼굴이 엄청 갑자기 빨개진다. 야. 부산에서 오셨어. 부자 동네에서 왔더라고. 광안리?
해운대 세터미면 잘 산겨? 이게 절로 올라오라 그랬지. 올라오라 그랬잖아. 무대는 계단이 있는데 지랄하고 쪽쪽 벌리고 올라오고 지랄이야. 제가 2학년 태학 때. 응. 너 근데 뭐 하다가 퇴학당했다 그랬지? 쌈. 얘가 칠공주파였대요. 예? 깡패지. 영도예상에 그랬다며. 예? 아, 싸우고 다녀. 다 못. <laughs> 얘가 지금 40 몇 살? 7. 47이에요. 처먹을 만큼 처먹었잖아. 그들 우리 집에 보약이야, 보약. 십전대보탕. 우리 집에 야 없으면 안 돼. 응, 우리 집에 사약이야? 노래 한번 갑시다. 응. 못 잊을 건 정이라는 노래가 신청이 들어왔습니다. 그 노래 괜찮하겠죠? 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차렷 끝나면은 노래방 들어있는 거 노나봄이 메들리 한번 하고, 그리고 다음 공연장 정해놓으세요. 아사아사. 여자는 춤을 춰 어디 원정 나가셨나 안 계시던데. 예예. 아, 감사드립니다. 재원푸드 치즈 이 찢어 먹는 거예요? 예예예. 감사드려요. 엿도 하나 드려. 엿 먹을래요? 아니, 치즈 공짜로 줬으니까 엿 하나 드려 지금. 아, 요게 얼마에 이렇게 파셔요? 두 개 10,000원이요? 하나 5,000원? 예. 그래, 우리도 두 개. 아, 요게 지금 5,000원어치밖에 안 되니까 10,000원짜리로 만들어 드릴게요. 이렇게 하면은 아니 돈 달라. 아유, 아이고 감사합니다. 야, 저 사장님은 당연히지. 엿장씨한테 치즈 줬지. 치즈 팔아달라고 얘기하라고. 요게 예, 요걸 뒤에서 지금 사장님이 파시는데 우리 집 구석에 옆에 있어갖고 장사가 하나도 못 하시는 거 딴 데로 갈까 어디를 원정 다녀오셨더라. 그치요? 쫓겨났었어요? 왜 또 왔어? 근데 또 쫓겨나려고. 아, 이제 안 가요? 그래요. <laughs> 오빠 엿 먹어요? 응. 요거 두 개 5,000원이라고 그러니까 왜? 우리가 좋아하잖아. 이거 찢어 먹으러. 어. 아니야, 두 개 10,000원. 아, 혹시 이거 누가 하나에 10,000원에 사실 분 안 계세요? 도둑년아 들어가. 너는 그러니까 학교에서 잘리는 게 이번에 <laughs> 살려? 살려? 하나 10,000원? 야, 하나 10,000원 산. 야, 바로 10,000원. 저 양반한테 산다고 두 개에 10,000원에? 야야야야. 그 언니가 뭐 머리 총 맞았냐? 또 하나 10,000원에 사게. 이리 와. 돈 주어? 아니, 저희한테 산대요. 저분한테. 야야야, 가방이 똥이다. 가방이 똥이요. 저분한테도. 어머야. <laughs> 예. 향기야. 향기야, 일로 와봐봐. 네, 부산에서 왔으니까 다 보고 간다고. 향기도 보고 팔자도 보고. 그래요. 아, 감사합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이고, 아니, 뭐, 나무, 다 안다, 이름을. 달마, 어머나, 이름을 다. 네. 아이고. 없어, 예, 예, 저 위에 있었어. 저 위에. 근데 오빠 혹시 10,000원짜리 떨어지면 바꿔갖고 또 줘? 응, 그래. <laughs> 뭘 두 개 더 넘어. 아, 맞나? 부산 갈. 아, 조용히. <laughs> 아이고. 자, 노래 갑시다. 노래 갑시다. 노래방부터 노래방. 그리고 나무꾼, 보약 같은 친구, 미운 새끼까지 4개 쫙 해드릴게요. 자, 여러분은 앉아서 뭐만 하면 돼? 박수만 치면 됩니다. 갑시다. 음악 치시고. 예, 보약만 하나 올려주시면 돼요. 예. 박수. 아하. 쭈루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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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세세세. 노래방 골목길 지나 길모퉁에 돌아서면 내가 찾던 그 노래방 공짜라 리듬에 맞춰 신나게 춤을 추던 뒷동네 그 노래방 섹시하게 너와 함께 부르던 그 노래 슬픈 가사 울리는 멜로디 눈물방울 뚝뚝뚝 떨어진다. 그 사람이 보고 싶어. 빙글빙글 돌아가는 노래방은 이런 내 맘 알고 있을까. 오늘도 신나게 돌아가는 딩동댕 그 노래방. 박수! 아사! 많은 여러분의 사랑에 고하자 10번 찍어 안 넘어가면 100번 1000번도 집을 수 있어. 내 옆에 여러분만 있어준다면 무엇이든 다 할 수 있어. 사랑이란 나무도 인생이란 나무도 행복이란 믿음의 나무도 멋있게 키워서 내 품에 안고 당신 품에 안겨주고 싶어. 나는야 여러분의 사랑에 각성이 가자. 가자. 아리라리라리라. 다같이 아침에 눈 뜨면 제일 먼저 생각나는 자네는 저 친구야. 피 한 방울 섞이지 않은 우리 두 사람 전생의 인연일 거야. 다같이 자식보다 자네가 좋고 돈보다 자네가 좋아. 자네만은 보약 같은 친구야. 아, 사는 날까지 같이 가요. 보약 같은 여러분. 마지막 번 좋다. 나리나리나리라. 쭈쭈쭈 쭈루루루 열미운 사내여 순진한 여자의 가슴에다 돌을 던진 사내야.
아무리 사람이라면 사랑한다 말을 왜 했나. 활짝 피는 꽃처럼 웃던 얼굴이 웬일인지 요즘 우울해졌네. 순진한 내 가슴에 돌을 던진 사내야. 미운 사내 미운 사내 얄미운 사내야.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시간에는요 물건을 잘 안 팔아요. 왜 그러냐면은 기껏 팔아봐야 저희들은 엿이나 누룽지. 왜 그러냐면 이 시간에는 여러분들의 마음이 집에를 갈까 말까 갈까 말까 요러기 때문에 저희들이 여러분이 계셔야 또 공연이 이루어져요. 그래서 물건을 안 팝니다. 그리고 다음 공연자를 바로바로 이렇게 모셔. 물건은 안 파는데 선전은 해요. 무슨 선?